관상을 보면 성격은 100%죠. 왜냐하면 사람들은 관상하면 눈, 코, 입만 관상인지 아는데 관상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를 다 봐요. 그 사람의 생김새, 눈빛, 태도, 버릇 이 모든 걸 다 본다는 거거든요. MBTI보다 훨씬 세분화돼 있고 훨씬 정확하게 성격까지 다 보게 되죠. 예를 들면 막 이렇게 다리를 굉장히 많이 떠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어떤 습관과 버릇을 가지신 분들은 약간 불안도가 조금 높으신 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본인들은 그걸 몰라요. 그냥 해왔던 습관이기 때문에. 근데 다리를 막 떠시는 분들은 이 내적인 어떤 그런 불안도가 되게 높은 분들이고 그래서 이제 다리를 막 떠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본인의 그런 안정감을 가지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어떤 두려움이나 또는 그런 불안도를 좀 떨쳐내기 위한 생활 습관이라든지 또는 운동이라든지 또는 어떤 마인드 컨트롤이라든지 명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죠. 왜냐면 그런 분들은 그게 습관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장소를 불문하고 나오거든요. 그게 뭐 내 가족이나 친한 사람들 앞에서만 떠는 게 아니라 중요한 자리에서 또는 미팅 자리에서 뭐 그럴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상대방하고 이야기를 하거나 그럴 때 눈을 막 이렇게 계속 이렇게 굴리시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사실 성향상 약간 좀 계산적인 그리고 세세하게 따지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은 그게 습관화돼 있고 그렇게 이제 계산하고 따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남들이 생각할 땐 피곤하게 여길 수 있거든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기분을 내면서 내가 오늘 살게 이런 경우 잘 없어요. 무조건 더치페이거나 무조건 n분의 1 뭐 이런 식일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그런 성향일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. 그리고 또 예를 들면 너무 큰 소리로 말하거나 되게 크게 호탕하게 웃거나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성향상 오히려 더 소심한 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분들하고 제가 상담을 해보면 외부에서 보면 그 사람 되게 호탕한 사람이지, 그 사람 되게 기분파야, 그리고 뭐 그 사람 굉장히 뭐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쁜 사람이란 얘기가 아니라 오히려 더 내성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저는 인성을 볼 때는 지나가면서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그런 것들을 더 많이 파악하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대화 속에서 한마디도 그냥 하는 말이 없거든요. 뭔가를 다 이렇게 흘려놓는다든지 뭔가를 다 말하자면은 이렇게 좀 쌓아놓는 거지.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직업상 이게 훈련이 됐는지 제가 타고나길 머리가 좋게 타고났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생활 습관에서는 되게 이렇게 놓치는 부분도 많고 기억 못하는 게 많은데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나눴던 대화는 다 기억을 해요. 컴퓨터처럼 이렇게 어딘가에 이렇게 저장이 되나 봐요. 그래서 그 사람과 처음 만났을 때 장소, 그 사람이 입었던 옷, 그 사람이 했던 말, 이걸 다 기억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의 인성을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게 말이 매번 바뀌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거는 그 사람한테 진실이 없다는 거잖아요. 거짓이 되게 많은 거잖아요. 진실보다. 근데 저는 다 기억하고 있는데 너 그때 그렇게 말 안 했는데? 그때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얘기 하나도 안 해줘요. 얘기 안 하고 나 혼자 다 그것도 저장해놔요. 예를 들면 본인이 어떤 말을 하고 있으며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가 시시각각 변하는 사람. 그런 사람들은 사기꾼이라고까지는 말할 수 없지만 믿을 수 없는 사람이지. 그리고 자기 자신 자체도 줏대가 없는 사람이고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사람이고 언제든지 말이 바뀔 수 있는 사람이고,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인성이 좋다고 말할 수는 없죠. 본질은 착할 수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과 사업을 한다거나 그런 사람과 어떤 미래를 도모했다가는 내가 기억 못하고 있으면 큰 코 다칠 수 있잖아요. 또는 본질은 착하고 그런데 그냥 너무 허세스러운 사람 있잖아요. <laughs> 제 주변에도 있거든요. 굉장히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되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그런데 이 사람은 사람이 나쁜 건 아니에요. 허세가 너무 심해. 허세가 너무 심한 것도 저는 그렇게 인성이 좋다고 보진 않거든요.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인정받으면 되는데 뭔가 없는 것도 다 끌어다가 막 있는 것처럼, 그거는 뭔가 의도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본인 자신도 모를 수 있어, 그 의도를. 근데 그게 이제 차곡차곡 이렇게 돼서 언젠가는 그걸로 누군가를 등칠 수 있죠. 근데 이제 인성 중에 가장 안 좋은 건 저는 이거는 이제 관상에서 말하는 이제 태도, 습관 이런 건데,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건 식당 같은 데나 그런 데 가서 보이는 태도 보면 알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식당, 은행 또는 뭐 길거리의 미화원 아니면 이렇게 화장실에서 청소하시는 분, 이런 분한테 대하는 태도, 말하자면 갑질. 뭐 사람들은 갑질 논란 이러면 꼭 명예가 있고 유명하고 돈이 많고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게 갑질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게 아니라 그냥 각자의 위치에서의 갑질들이 다 조금씩 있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. 그 사회 속에서 본인보다 조금 못하면 갑질하는 그게 몸에 배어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냥 친한 사람하고 만날 때 너무 좋은 사람이었는데 어디 식당에서 직원이 뭘 실수하거나 그러면 태도나 말투나 이런 거 바뀌는 사람 있잖아요. 그거는 유심히 봐야 될 필요가 있죠. 그런 사람은 인성이 좋다고 말할 수 없죠. 제가 35년 상담하면서 느낀 거는요, 그 사기꾼인 사람들도 태어나서부터 죽는 날까지 그 사람이 만나는 모든 사람한테 사기꾼은 또 아니고, 어느 누군가한테는 사기꾼인데 가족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아버지일 수도 있고, 또 너무너무 좋은 아버지여도 너무너무 또 사회적으로 유명 인사여도 우리들이 보는 모습이 다가 아니라 뒤에 또 다른 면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약간 상대적인 경우가 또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어떤 분이 이 사람한테 이제 사기를 당했다고 오시는 경우 있잖아요. 그래서 관상을 딱 보면 아, 이 사람 사기꾼 관상이 아닌데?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둘의 궁합을 봐요. 그럼 궁합이 악연이야. 그리고 만났던 그 시기가 또 안 좋거나 아니면 이 사람은 사기칠 마음이 없었는데 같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너무 답답하고 말은 안 듣고 이래서 뭔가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, 물론 의도적인 희대 사기꾼도 있기는 하지만 거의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사실은 좀 많거든요. 근데 이제 희대 사기꾼이라고 불릴 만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이 동공이 조금 이렇게 많이 확장돼 있고 그러면서 눈을 가만히 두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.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너무 눈을 많이 이렇게 흘기거나 너무 곁눈질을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본인의 그것조차도 숨기려고 너무 이렇게 투시하듯이 뭔가 믿음과 신뢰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본다든지 이렇게 이제 두 케이스가 좀 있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사기꾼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되게 좀 많은데 그게 이제 관상보다는 어떤 환경이나 또는 사주나 그런 영향들의 요소가 더 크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눈, 어떤 코, 어떤 눈썹 이거를 조금은 말하는 거를 약간 조심스러워요. 왜냐면 이제 그거는 어떤 조화가 있어서 이러한 관상은 약간 사기꾼 관상이다, 배신할 관상이다, 이게 전문가가 봐야 되는데 지금 유튜브에 너무 무분별하게 뭐 AI나 막 이런 것들로 해서 정확하지 않은 정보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면서 이런 눈은 사기꾼의 눈이다, 뭐 이런 코는 이렇다 막 이렇게 하니까 그런 눈을 가진 분이나 그런 코를 가진 분들은 괜히 그런 영상 한 번쯤 봤던 사람들한테 낙인이 찍히는 거예요. 아니, 그런 눈은 가졌더라도 다른 조화로움으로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조금 많이 오해나 곡해 소지로 정확하게 볼 줄 모르시는 분들이 좀 낙인을 찍을 수 있어서 조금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. 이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도 다 각자의 그 삶과 기준 안에서의 어떤 꿈도 있고 희망도 있고 미래에 대한 기대도 있을 거잖아요. 우리가 두 번은 살 수 없고 한 번밖에 못 사는 선물처럼 주어진 이 인생길에 있어서 내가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태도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, 사람들은 이 달린 눈으로 보통 다른 사람만 많이 봐요. 다른 사람들의 장점과 단점을 보고 판단하고 생각하고. 근데 이 두 눈으로 남들만 보고 평가하지 마시고 저는 거울도 많이 보고 내 내면을 많이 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결국 관상에서 끝에 가서 하는 얘기는 눈, 코, 입의 관상도 중요한데 마음의 심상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요. 예, 마음의 심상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이 진리와 모든 것은 다 내 마음 안에 달려있다는 거예요. 돈이 많다고 해서 꼭 행복한 것도 아니고 또 돈이 많거나 출세했거나 유명하다고 해서 꼭 잘 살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.
내가 가진 거 안에서, 내 환경 안에서, 내 가족들과 소박하지만 그 행복의 빈도를 많이 누리는 사람이 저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보는데, 요즘은 사람들이 행복해 할 줄 잘 모르는 것 같아요.